어디, 아, 여기.
네네네.
아.
네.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퇴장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얼굴 나왔어. 이거 리더랑
어, 그래? 아싸. 자, 아싸. 아.
진짜 많아주시?
아, 그것도 일, 아, 깜짝이야.
응. 정말 어,
듣고 있으면 여자도.
응, 내가 똑같은 거 나온 것 같은데? 많이 웃는 하루가 되게. 둘도 똑같이 나왔네? 어, 다 다르다, 이거는.
다 다르다. 카카오 선물한 게 언제 올라왔지? 아우, 사진 많이도, 사진 많이도 교환했다, 야.
두 번.
거의 날 꾸미기 온 것 같아, 나 지금. 짐이 너무 많아.
너무 정신
내가 그거 해줄게. 봐도 돼? 근데 나 지성이 그 칙, 칙, 칙 버전 좋아해.
뭐야, 하나야? 얘는 누구야? 이
아니, 이거. 오.
어... 아!
어.
어!
오. 오.
후이!
오.
후이! 오! 아, 승민이구나.
오.
후이! 오!
오.
후이!
오, 정의, 정의, 정의 잘 나온다.
후이! 어?
오! 야, 나 방금 입덧 하는 줄 알았어.
후이!
오, 야, 오늘 진짜 정인점이다.
빵삼, 빵삼. 뭐가 칙이고 뭐가 붐 버전이야, 알아?
얘가 칙붐.
칙. 아, 그렇대.
어, 그렇대.
붕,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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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붕, 칙.
식품.
오케이. <laughs> 붕, 붕부터 갈게요.
어.
어, 아, 누구죠? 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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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내 거다.
<laughs>
갑니다.
오.
오.
세트야, 세트 완성임.
오, 탱크스.
음.
아하.
어, 첫 앨범인데, 어, 최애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창빈이가 안 나와요.
이렇게 리더가. <laughs>
오! 오, 대박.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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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와, 대박이다.
대박.
뭐냐, 너 진짜.
얘 대박이다.
지성아 나와라니까 진짜 나옴.
진짜 된다고 이게?
어? 어? 찬이에게가 또 찬이 나옴. <laughs>
오.
오.
오, 이쁜데?
정진이가 받은 게 많아.
오. 진짜 골고루 나온다.
오.
어?
어, 겹쳤다.
어. 오.
오.
용복이 처음 봄.
용복이, 와, 개레전드.
오, 나 이거.
오.
어, 씨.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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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민이.
어, 어, 창민이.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엄마들을 안 찾아가지?
그니까 다들 집주도 해낸다.
아야, 나, 나.
어.
뺏었어요.
어?
어, 오.
어.
내 거는 왜 다 이렇게 돼 있지?
어. 야, 릭스가 안 나온다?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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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노.
오!
어, 어, 어.
오! 다행이다, 이거라도 나와서.
되게 박력 있게 뜯는다. 이게 짠다?
오, 리노 나왔어.
어. 지금 노중복이지?
오!
오.
누구 봐, 테이프부터 있대.
어우.
근데 나 뒤에 카드 저거 사고 싶어가지고.
오. 근데 내가 누르는 거야.
아, 그것도?
기계를.
리노 입술 갖고 싶다.
리노 입술.
가자. <laughs>
리노 입술 이러고 있다.
호이! 오!
오.
오!
호이! 오!
오.
오!
오!
어,
현,
오.
어.
My baby.
너무 누가, 너무 누가 봐도 현진이지.
My baby. 어.
지성이 끝났나요?
네, 진짜 끝이에요.
야.
어, 종이 나왔어요.
야, 너 오늘 날이야.
야, 오늘 데이야 완전.
이제 지성 입술만 나오면 돼.
그의 입술을 가지게 해주세요.
갖고 싶어, 너의 입술. <laughs> 어, 이거 찬, 찬이, 찬이.
찬이 아니야? 방산 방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뒤집어 있어도 알 수 있어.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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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찬이, 찬이도 완성이다.
찬이 끝났다.
찬이도 끝났다.
근데?
아.
아, 지성인가?
중복이 중복이 옮겨줘야 되는데.
어, 아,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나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이거 리노 뭐 어떡해.
큰일 났다.
리노.
야, 이거 다 중복 나왔다.
큰일 났어.
어떻게 큰일 났다. 아니, 야, 리노도 없음. 지금, 아니, 다른 애도 없다니까, 진짜, 그냥.
리노 입만 두 개네.
현진이도 없고, 지금 다 없음.
승민이도 없어.
응. 어, 야, 정인 세트, 정인 완전, 야, 정인 세트.
야, 정인이 있는데? 야, 지금 용복이 어디 갔어? 나 어떻게, 야, 캐릭터 어떻게 됐어요?
아, 나 어떡해. 야, 현진아. 현진아!
어, 창민이 나왔다. 어, 드디어 나왔다. 어, 리노 나왔다.
역시 입술은 나왔다.
야, 입술, 입술로 나온 거예요? 아, 어.
네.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용복아 제발, 진짜.
어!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어! 아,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 남았는데 용복이 하나도 없음. 힘을 내요, 양정인. 아유, 뚜.
힘을 내요, 양정.
어, 큰일 났다. 나 역순으로 까볼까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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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술.
어, 현지 나왔다. 아싸. 어, 어, 야, 창민이.
어, 어, hi hi.
어, 오! 하지만 제 거죠?
그렇죠. 제발 중복이 나와주길 바라는 마음 마음.
아니, 언니 현진이랑 바꿔주세요.
어디 갔지?
오! 우와! 우와!
아니, 지성이 입술 어디 갔어?
됐나요?
언니 딱 이거랑 바꾸면 되겠다.
나란.
누나.
Wait.
왜?
오.
어, 어, 이거, 어, 나랑 바꿔, 나랑 바꿔.
오, 중복? 중복?
아, 이거 많이 나온다.
어, 아, 이거 바꾸면 되겠다, 승민이.
찍는 중이야?
우리, 야! 우리, 우리 아코디언 여덟 개 깎거든, 지금. 찬이만 계속
어, 나 저거 없는데.
난 있는데.
<laughs> 짜증나.
뭐야? 맞아, 어제 보여. 정이다! 허여워.
뭐야?
아, 식.
오! 현진아.
우와, 야, 현진이 뭐야?
뭐야? 트리라차.
어, 트리.
누구, 누구예요?
하니, 하니.
아, 한이 아까 다 나왔어.
이리노, 이리노 빼고 다 나오네. 리노 어디 갔어?
와우, 개더워.
베스트 먹을까?
이 하나.
하나 반. 동대문 영 점 오. 일 인 한 개씩.
건두부 같은데? 두부? 그건 어쩌고? 아파요. 라면도 하나 넣자.
그래. 한 번만 더. 어? 응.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너무 과하게 먹나?
So sexy.
우리 예절샷 안 찍을 거지? 이미 막 이미 시작했어. 이미 시작한 거지?
어우, 어떻게 짜다. 아, 데리야끼 짜다. 어, 어떡하지? 밥이 졸라 뻑뻑한데. <laughs> 이거 완전 현진이 밥 아님?
님, 찬이보다 크신가요? <laughs> 아예 몰래. 어? 찬이 좀 딱 맞다. 이리나. 어머. <laughs> 어? 생각보다 큰데?
찬이가 그러면은 덜 눌렀나 봐.
<laughs> 아, 승민아, 승민아 하자. 어? 야, 이리노 생각보다 큰데?
어, 창빈이 손 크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네?
<laughs>
나 창빈, 나 방찬보다 손 큰.
네,
어, 야, 창빈이 졸라 큰데?
엥?
아,
근데 창빈이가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야, 나도 모르게 쳤어. 야, 현지 진짜 크다.
아닌데? 안 큰데? 별로 안 큰데?
아, 야, 한이는 손가락이 휘, 휘은 거임? <laughs>
그럴 수 있지.
커. 한이 커. 아, 영복이, 영복아. 영복이 나랑 딱 맞아. <laughs>
알겠다.
승민이.
승민 손 커.
어, 크다. 얘 크, 어, 얘가 제일 크다.
야, 남자네. 그렇겠지. 여자 아니.
남자네. 아, 그치. 아, 정희도 지- 와, 미친. 양정희.
정인아.
<laughs> 안 떼. <laughs> 어? 야, 지, 지금 유일하게 니보다 큰 애 아님?
정인아. 정인이 손금.
<laughs> 뭐, 뭐 하시게요? <laughs>
이 정도면 마이크 우리 여덟 개 다 있어야 돼.
몰아친 허리케인!
귀여워. 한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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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예뻐. 어, 오. 오. 대박, 대박. 응?
네.
또 국민이 뽑으세요.
아, <laughs> 영상 찍는 거야?
어. 어. 불길하다. 어. 아, 폴라만 볼까?
아, 뭐야?
어?
봐?
폴라만?
진짜 봐? 진짜?
살짝 볼까?
<laughs> 못 봤어, 못 봤어. 마그넷만 볼게.
그래, 그건 봐도 되잖아.
이엔이다.
어.
폴라부터? 하나, 둘, 셋.
어, 찬이다.
한이.
야, 우리 진짜 정이 잘 뽑는다. <laughs>
하나, 둘, 셋. 한이. 이것만 빨간색이네.
응.
빨간색 나중에 할까? <laughs> 그래.
그래.
그냥 기분. 둘, 셋.
오!
정복이.
대박.
하나, 둘, 셋.
오!
찬이.
야, 이거 예쁘다. 아니, 근데.
하나, 둘, 셋. 이엔. 나 빵잡이다. 빵잡이가 돼. 하나, 둘, 셋. 어, 어, 어,
오! 오! 야, 돈 아껴준다.
됐다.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하나만 중복이니?
응.
그러네, 하나만 중복이네.
좀 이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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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야, 이리노 이거 참.
근데 내가 왜 그런지 알아? 나 알 것 같아.
왜?
봐봐.
아, 뭐야?
무적이야.
기운 받은 거임?
어, 무적이야.
어.
근데 하나가 원래 원래 이렇게 쭉 있어서 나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어. 오, 버전 골고루 나옴? 신촌 쪽.
몇 장이야? 네 장?
어, 얘도 두 세트 했어.
저요, 저요.
기다려주세요. 찬이.
오!
한이?
아, 나 이거 있잖아, 언니.
너 있어?
아니, 다른 버전 한이가 필요해.
이엔이?
오, 잘 나온다. 와, 대박.
저요.
한이? 알겠어요. 기다리세요. 이엔이?
이니.
오, 누나 이번에 최애 좀 작았다.
찬이. 다 나왔다.
나 개떨리는데?
까봐. 야, 머리가 다 뽑아가는 거 아니야?
어? 대박.
어떡해. 또, 또 손 꺾어.
대박.
혹시 이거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너 왜 여기 있니?
<laughs> 뭐야, 개놀래.
감사합니다. 뭐야, 언제 있었어?
<laughs> 나, 저 다섯 세트야. 네. 할,
롯데 포인트 적립하시면
한, 어, 몇 장 나온 거지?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과연.
이거 없어가지고. 거기서 봐.
오, 나.
잘 나왔네요.
어. 오! 오.
찬이.
오, 승민이. 오, 리노. 오, 오, 저.
다 나왔어.
어, 오, 오. 네.
오, 나 짱구야?
오! 오, 오, 이거 중복 없어.
나쁘지 않아.
오!
어, 나쁘지 않아.
아, 한이 중복이네?
이거는 뭐예요?
이거 내가, 내가 세 세트하고 얘가 두 세트거든. 그래서 다섯 개야.
아.
어. 오, 다행이다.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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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아.
에이, 찍고 있다고.
에이, 에이, 정말.
내가 미안한데.
오!
기다려봐.
아, 아싸, 아싸, 아싸.
어, 찬이. 아까 나랑 똑같이 나오네.
어, 어, 야, 야.
기회 먼저.
마그넷 먼저.
오, 어, 오늘 한이 잘 나온다.
오, 진짜 아, 나 이 한이 말고는 다른.
아니, 잘 나오는데?
어?
야,
뭐 누구야?
아, 찬이랑
잠깐만, 얘 누구야?
창민이야?
창빈이.
어.
창빈이다. 어, 보리 언니가, 보리 언니, 어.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다음 빨리 어, 구경 좀 하게.
기다려.
<laughs> 구경하러 왔어.
안경 용복에 구해가지고.
어, 리노, 리노.
이엔이, 어, 나 세트야, 이엔이.
언니, 그럼 안경 용복이랑 나랑
창빈이?
용복이?
승민이, 이거 두 개다.
승민이.
사포, 사포 나와라.
유나야, 사포 나올 때
<laughs> 사포 나와라. 에바, 버전 에바.
검은 색깔 안경 용복, <laughs> 안경 용복.
안경 용복?
언니.
검은색이야?
안경 용복?
가자, 가자.
어. 어, 나 이거 있어.
어, 어, 한이 다른 버전이다. 오.
아니, 어, 찬이 없어.
오케이, 찬이.
현진이.
어, 나 현진이 폴란이 있어.
안경 용복.
이게 중요하지.
야, 왜 다 여기도 있다.
까만색이 중요하지.
나 다 빨간색 나왔어.
누구야?
창빈이.
오.
까만색 제일 마지막에 하자.
안경. 어, 알았어, 알았어.
까만색 마지막에 하자. 사포, 사포, 사포.
한이가 많이 나온대. 어. 확인하신대. 어, 맞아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이거엔 뭐가 들어있냐면요.
메이크업?
근데 여자 버전을 딱 줬더라. 남자 버전인 것도 있는데
세비지. <laughs> 존나 세벼.
하트 모양이다, 여기서 보면.
오.
야, 핸드폰 줘봐, 핸드폰 줘봐, 핸드폰 줘봐.
어,
그러니까.
어, 한.
Oh my god. 드디어, 드디어.
어머, 어, 있어?
이미 이렇게 나왔다.
중복?
또 중복이야?
하나, 둘, 셋.
오.
그치 안 하면 욕먹을 것 같아.
현진.
콘서트라.
맞아, 다 따로 결제해야 돼, 하나씩.
어? 그럼? 십, 십만 원짜리랑 오만 원짜리 이게 날 살렸어. 나름 어?
보는 내내 힘들었거든. 현진이.
아이스티?
나 뭐 있죠?
어, 용복, 어, 용복이가 드디어 뽑았다.
어? 와. 너희 뭐 먹을 거야?
어, 리노 또 나왔어.
나 아이스티.
아. 어, 아싸. 있지 않음? 어, 승리 중복이다.
승미 중복이다.
창빈이다.
이 버전 진짜 많이 나온다.
그럴게. 어, 승리 또 나왔네? 맞네, 진짜. 아이씨. 안 떠라. 하, 제발.